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특별한 한 친구를 위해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캐나다 밴쿠버에 왔을 때 노래를 통해서 알게 된 친구고요. 그 친구는 정말 예쁘고 잘하는 것도 참 많고요. 남을 도와주기도 참 즐겨하고 또 에너지도 많아서 정말 열심히 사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몇 년 동안 서로 바빠서 연락을 못하고 지내다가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찍게 되면서 그 영상을 보냈고요. 몇 번을 그냥 보기만 하고 아무 답이 없어서 제가 속으로 섭섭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보고 난 뒤에 저에게 답이 와서는 본인이 조금 아파서 답을 일일이 못한 거 미안하다. 그렇지만 잘 보고 있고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몇 편의 영상을 계속 더 보내고 그 친구가 어떻게 지내는지 어떻게 아픈지 굉장히 궁금해하면서 물어봤는데 답이 없었어요. 그런데 다시 메시지가 왔습니다. 작년에 암이라는 녀석이 찾아왔고 그래서 온몸에 암이 퍼져서 지금 중환자실에 있고 오늘 내일 하는 상황이라고, 그래서 많이 마음이 아팠는데요. 그 이후에 저에게 친구라고 불러줘서 고맙고 찬양을 보내줘서 고맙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로서 제가 코로나 때문에 찾아가 볼 수도 없고 어떻게 내 마음을 전할까, 친구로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며칠 제가 고민을 하다가요. 친구를 위해서 특별한 노래를 준비하고 그 친구에게 보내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가능하시면 저와 같은 마음으로 불러주시고 그 친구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이 영상을 보고 힘을 얻고 다시 예전처럼 밝은 모습으로 좀 더 의미 있고 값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을 싸네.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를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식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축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친구야, 힘내, 화이팅! 사랑한다.